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요즘에 피부, 탈모, 손발톱이 좋지 않다고 하면 주변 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비오틴을 먹어봐. 사실 예전에 제가 비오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비오틴을 고함량 먹는 게 정말 도움이 되는지, 부작용은 뭔지 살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영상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오늘은 내용을 좀 더 보강해서 비오틴에 대한 모든 것을 탈탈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영상의 핵심 내용만 좀 짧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비오틴은 비타민 B7이며 비타민 H로 불리기도 합니다. 식이로 섭취하거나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합성을 통해 얻을 수가 있는데요. 국내 건강기능식품 비오틴의 기능성을 보시면 자, 지방, 탄수화물, 이 단백질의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흔히 알려진 탈모나 피부질환, 손발톱과는 뭔가 매칭이 잘 안 되죠. 얼핏 보기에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처럼 보이지만 비오틴의 자세한 기전을 보면 여러분도 분명 이해가 되실 겁니다. 비오틴은 우리 몸에서 카르복실라제라는 효소에 반드시 필요한 보조인자입니다. 여기에 관여되는 대표적인 네 가지 효소, 자, 보시는 것처럼 어렵죠. 읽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좀 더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내가 먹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가지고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아세틸 코엔자임 카르복실라제는 이 체내 지질 합성에 관여하고요. 프로피오닐 coenzyme A 카르복실라제는 지방을 분해해 일부 지방산을 에너지 생성 회로에 넣어줄 때 이용됩니다. Pyruvate 카르복실라제는 당 신생 과정에, 3-methyl crotonyl coenzyme A 카르복실라제는 이 BCAA 단백질을 에너지로 만들 때 사용하죠. 결국 비오틴은요, 이렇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이 이렇게 표기된 겁니다. 그럼 이런 에너지 대사와 이 피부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먼저 이 피부 각질층이 재생되는 데는 에너지 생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이 피부는요, 콜레스테롤, 세라마이드 등 다 지질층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 생성이 떨어지고 지질 합성이 떨어지게 되면 피부질환이나 탈모가 유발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뿐 아니라 비오틴은 구조적으로 이 황을 갖고 있어서 모발과 손발톱의 이항화 결합을 촉진시키고 결국 손발톱과 모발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비오틴이 결핍되어 있을 확률이 높은 분들, 이런 분들이 비오틴을 먹었을 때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비오틴이 결핍되는 원인 뭔지 살펴보시죠. 비오틴의 결핍 첫 번째 원인, 바로 장질환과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오틴은요, 음식으로도 얻을 수 있지만 장내 세균에 의해서 합성됩니다. 따라서 궤양성 대장염 같은 장질환, 또 나쁜 식습관과 항생제의 장복으로 인해 이 장내 세균총이 망가지게 되면 당연히 비오틴 생성량도 줄게 되고 흡수도 역시 줄게 됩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요, 유전적으로 탈모가 있는 분들 말고 일반 확산성 탈모나 스트레스성 탈모, 또 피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장환경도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비오틴을 먹기 전에 본인의 장환경부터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비오틴 결핍의 두 번째 원인 바로 약물입니다. 이 비오틴 결핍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약물이요, 이 발프로산이라는 항경련제가 있고요. 여드름 때문에 먹는 이소트레티노인, 로아큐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걸 드시는 분들은 피부 건조도 심해지고 각질층 손상이 잘 유발될 수 있으므로 더더욱 이 비오틴 결핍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원인 바로 알파리포산을 고용량 드시는 분들, 이 알파리포산 100ml 이상을 드시게 되면요, 비오틴과 상대적으로 흡수되는 통로가 같기 때문에 부족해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알파리포산을 혹시 따로 고용량 섭취하시고 있는 분들은 비오틴 섭취도 잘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비오틴 결핍 네 번째, 바로 날계란 섭취가 많으신 분들입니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요, 이 어르신들이 목이 쉬었다고 날계란을 참 이렇게 톡 깨가지고 많이들 드셨습니다. 또 날계란에요, 간장 넣고 참기름 넣고 밥을 싹싹싹 비벼 먹으면 야, 그렇게 고소하고 맛있었었죠. 저도 참 많이 먹었었는데요. 이 날계란의 흰자의 아비딘 단백질은요, 비오틴과 단단하게 결합을 해서 비오틴 흡수를 방해하고 제 역할을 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물론 어쩌다가 한두 번 먹는 걸로 비오틴 결핍이 생기진 않지만 목소리를 좋아져야 된다고 매일 습관적으로 날계란을 먹는 분들은 이 비오틴 결핍이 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비오틴 결핍이 생기면요, 탈모가 생길 수 있고 지질합성에도 문제가 생겨 피부 발진이나 각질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우울증이나 무기력 같은 신경학적 증상도 나타날 수 있죠. 하지만 저런 증상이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비오틴 영양제를 찾으시고 또 많이 먹으면 그만큼 더 좋아지겠지라며 막 2500 마이크로그램, 5000, 10,000 마이크로그램 정도까지 고용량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비오틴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만큼 도움이 될까요? 비오틴을 먹고 피드백이 괜찮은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전혀 체감하지 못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갑자기 내가 너무 적게 먹고 있는 건가? 용량을 좀 더 늘려 먹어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하면서 고함량으로 갈아타다가 부작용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비오틴을 먹고 효과를 못 느끼는 이유는요, 제품의 용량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한 리뷰 논문을 보면요, 비오틴으로 임상실험을 한 18개 논문을 검토해봤더니 비오틴이 모발과 부서지기 쉬운 손발톱 문제에 도움이 되긴 하나, 그 경우는 항경련제나 여드름약 복용자, 그리고 유전적으로요, 이 효소 결핍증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일부 연구에서 손발톱 분열증에 2500에서 3000 마이크로그램의 비오틴이 일부 도움이 된 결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비오틴이 건강한 사람에게 탈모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는 부족하다. 결국 비오틴 결핍이 오지 않는 이상 고함량 섭취를 해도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건강한 사람은 비오틴 결핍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미국의 NIH에서도 또 2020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서도 이 충분 섭취량을 실제 판매되는 제품의 함량보다 훨씬 낮은 30 마이크로그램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권장량이기 때문에 이게 꼭 기준이다 말씀드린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당연히 이보다 훨씬 더 고함량이 필요할 때도 있고 또 고함량 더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다른 병리적 원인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조건 비오틴 고함량을 찾아 드신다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 원래 비오틴은 수용성이라서요, 과잉되면 대부분 체내에서 축적되지 않고 소변으로 배설되지만 그렇다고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닙니다. 먼저 가장 흔한 비오틴의 부작용은 고함량 복용 시 이 턱 주변에 여드름이 올라온다는 겁니다. 피부 건강에 필요한 비오틴이 오히려 여드름을 유발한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비오틴 고함량을 먹고 여드름이 생겼다 이런 분들 무시 못할 정도로 꽤 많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아직 완벽하게 연구가 되어 있지 않지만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비오틴은 알파리포산과 더불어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이 판토텐산과도 흡수 경로가 같아서 비오틴을 고함량 섭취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판토텐산 흡수가 떨어져 여드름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판토텐산은요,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작용으로 피부의 장벽을 또는 염증을 줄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판텐이라는 연구에도 들어간 주성분이죠. 혹시 고함량의 비오틴을 먹고 여드름이 올라온다면 바로 끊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오틴을 끊고 몇 주 안에 여드름은 사라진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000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고용량 섭취 시 소변 횟수가 증가한다든지 또 땀 분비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날 수 있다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끔 임산부분들이 비오틴을 먹어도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임산부 같은 경우는 고함량 섭취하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탈모가 있다고, 피부염이 있다고, 손발톱이 잘 부서진다고 단지 그런 증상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비오틴을 먹어도 동일한 효과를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증상을 일으키는 이 병리 과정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특히 탈모 같은 경우는요, 단순히 영양소뿐 아니라 갑상선 기능 저하, 산화적 스트레스의 증가, 호르몬의 불균형 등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소화력은 어느 정도 되고 장환경은 어떤지 다 도미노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단순히 비오틴 하나만 먹어서 해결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답니다. 원인과 그 이유를 역순으로 찾아서 개선해야 되지, 단순히 어떤 증상에 어떤 영양소, 어떤 질환에 어떤 영양소 이렇게 1대1로 대입해서 찾으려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비오틴의 올바른 섭취 방법, 무조건 처음부터 5000 만 마이크로그램의 고함량을 찾지 마시고 낮은 용량도 좋으니까 전체적인 영양의 틀을 잘 맞춰서 과하지 않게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 비오틴에 대해서 조금은 어려웠지만 좀 다양하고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